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전생에 인연 아닐 거야. 자, 자식보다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저쪽 뒤에도 잘 들리세요? 반갑습니다. 저쪽 뒤에도 반갑습니다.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보자. 자식보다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헤이, 보약 같은 친구, 친구.
반갑습니다. 예. 요 앞에 우리 그 학생들도 많이 와 계시고, 학생이에요? 아, 대학생이에요? 왜 이렇게 어려 보이지? 고등학생이에요? 근데 아니, 제 노래는 보약 같은 친구 이런 노래는 우리 엄마 아빠가 좋아하거든요. 아, 저기 우리 부모님도 계시고. 그래서 처음에 첫 곡 그 우리 민혜경 누나 하는데, 야, 민혜경 누나 팬들 정말 많이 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다 진시몬 팬이구나. <laughs> 근데 뒤에서 보니까 생각해봤어요. 야, 요즘 그 신세대들도 매너는 참 좋다 이런 생각했어요. 우리 범용 형이든 또 혜경이 누나든 어, 예전에 정말 지금 아이돌 어느 누구 못지않게 정말 최고의 인기를 누리던 분이거든요. 아세요? 예. 그런데 잘 모를 수도 있는데 박수도 많이 주시고 함성도 많이 주셔갖고 매너 참 좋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끝까지 제 무대에서도 매너 좀 지켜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곡성은 제가 자주 옵니다. 제가 여기 홍보대사예요. 곡성 홍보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네? 잘 안 들렸어요. 아슬아슬 해달라고요? 예. 아슬아슬, 알았어요. 그러면 아슬아슬 해도 될까? 예. 성함이 어떻게 되셔? 용, 용찬? 예, 용찬이. 그 다음에, 어, 이 노래에는 친구들 이름이 한 네 명이 들어가는데, 이름, 손, 성숙이. 이름을 얘기하라고, 이름을. 너는 시원? 아유, 내가 알아서 해야 되겠다. 진짜 안 들린다. 요 앞에 가까이 계신 분들 중에 얘기해 보세요. 이름. 보화? 알았어요. 네, 대충 해야 되겠다. 용찬이는 내가 정확하게 알았어. 아, 두훈이? 뭐야? 우림이, 그래, 이게 들고 있어. 들고 있어. 내가 불러줄게. <laughs> 우리마, 민규야, 뭐, 맞네, 형호야. 아니, 뭐야, 이, 자기 이름이 아닌 것 같, 아, 포레스텔라. 그럼 니네는 지금 포레스텔라 팬이세요? 진시몬하고는 전혀 상관없어요?
알았어요. 자, 아슬아슬 한 곡 전해드리고 앵콜 절대 하지 마십시오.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자, 아슬아슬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거 들어야지 알아요, 내가. 헤이! 사랑하다 헤어지면 남이 되는 걸 오래전에 알고 있었다. 오늘 한 번 더 느껴본 그 기분은 예나 지금이나 좋지 않네. 다른 사람 찾기에도 지쳐버린 나, 세월이란 이런 것인가. 하루하루 지날수록 불안해지는 바람 같은 내 인생아. 사랑은 무슨 사랑, 눈물은 무슨 눈물. 우리만 보고 싶다. 술잔이 또 비었다. 형호야 두훈아 영찬아 보고 싶다. 아슬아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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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인생아. 형호야, 민규야, 두훈아, 우리만 사랑한다. 뛰고 뛰고 뛰어봐도 제자리란다. 시작할 때 그 자리구나. 변함없다 변함없다 변한 게 없다. 난 돈도 없고 변한 게 없다. 사랑은 무슨 사랑, 눈물은 무슨 눈물. 민규야 보고 싶다. 술잔이 또 비었다. 우리마 영찬아 두훈아 보고 싶다. 아슬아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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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 참나. 진심이야? <laughs> 아이고야. 아, 우리 포레스텔라 이름을 가끔 불러야 되겠구나, 어디 가서. 예, 저, 어디 가면 엄마 아빠 이름을 많이 불렀는데 오늘 또 후배 가수들 이름을 불러줬더니 이렇게 팬들이 하나 배웠네. 썰렁할 때 그렇게 해야 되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즐거우세요? 이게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 이 년 몇 개월 만이야. 이렇게 저 속이 뒤집어지는 줄 알았는데 버는 거 없이 맨날 쓰고 말이야. 미치겠더라고. 근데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모셔놓고 노래하니까요, 이제 희망이 보입니다. 아, 이제 대출도 갚고 할 수 있겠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이번에는 제 신곡 하나 전해드릴게요. 예전에 여러분도 뭐 알지 모르겠지만 저도 강변가요제로 가수가 됐어요. 그래서 그때는 발라드 불렀죠. 뭐 낯설은 아쉬움 이런 노래 불렀었는데 그땐 저도 집 앞에 팬들이 와 있었어요. 대문 앞에 진짜 팬들이 와갖고 뭐 종이학, 하갈 이런 거 아세요? 그거 전해주고 막 전화 오고 그랬는데 오늘 여러분들 보니까 옛날 생각이 나네. <laughs> 예. 하여튼 감사합니다. 자, 이제 트로트로 전향했습니다. 제가. 왜 먹고 살리기 <laughs> 너무 힘들어갖고 트로트를 했더니 그래도 행사가 좀 있더라. 자, 그래서 보약 같은 친구도 이제 제가 만든 노래고, 또 아슬아슬도 제가 만든 노래고, 요번에 그 안 올 거면서란 노래가 있어요. 안 올 거면서 한 곡 더 전해드리고 앵콜 하지 마세요. 마지막에도 제가 알아서 할게요. 자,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박수!
안 올 거면서 안 올 거면서 온다는 약속은 왜 했나. 떠날 거면서 떠날 거면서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이별당한 내 마음엔 눈물비 흘러내리고 이제 와서 잊으라니요. 가슴이 찢어집니다. 안 올 거면서 안 올 거면서 온다는 약속은 왜 했나. 믿으라면서 믿으라면서 온다는 약속은 왜 했나. 떠날 거면서 떠날 거면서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바보처럼 속고 또 속고 나 혼자 눈물 흘렸네. 이제 와서 잊으라니요. 가슴이 찢어집니다. 안 올 거면서 안 올 거면서 온다는 약속은 왜 했나. 나쁜 사람아 나쁜 사람아 내 모든 걸 가져간 사람아.
감사합니다. 진심이세요? 네. 야, 오늘 진짜 진짜 그 뭐라 그러지? 수준 높다 팬들이. 네. 우리 곡성에 살고 계신 우리 곡성 분들만 박수 함성. 아, 오늘 거의 다 그러면은 정말 놀러 왔어요. 곡성이 좋아서 하시는 분들만 박수 함성. 좋아요. 곡성 저도 홍보대사 되고 나서 속속들이 이제 많이 다녀봤는데요. 먹을거리도 많고 뭐 참게 수제비 같은 거 드셔보셨나? 저는 아예 너무 맛있어서 아예 만드는 법도 배웠어요. 맛있는 음식도 많고 또 이 섬진강변 가면은 경치도 너무 좋고 캠핑장도 있고 여러분들 한번 요 앞에 가면은 장미공원 있는 거 아시죠? 장미공원의 장미가 전 세계에 있는 장미 천네 종이 있어요. 다 볼 수 있고 사진 찍기도 좋고 친구들끼리 와도 좋고 또 연인들끼리 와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니. <laughs> 사랑해요 한 분은 어머니 한 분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곡성 노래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 곡성 장미공원에 가면 소망정이라는 정자가 있죠. 그 정자가 있는데 진짜 있었던 일을 제가 만들었는데 보약 같은 친구가 나오고 그 소망정에 가서 북을 치면서 소원을 빌었어요. 진짜 보약 같은 친구 한번 대박 났으면 좋겠네요 하면서 돈 뭐 만 원짜리 하나 딱 거기다 놓고 북을 세 번 치면서 정말 빌었는데 그 해 십이월에 보약 같은 친구가 대박이 났어요. 진짜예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 해에 또 와서 또 소망정에 가서 북 치면서 감사합니다. 정말 어, 뭐가 있나 봅니다. 이러면서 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소망정이라는 노래 한 곡 전해드리고 예, 저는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 나오는 북소리가 진짜 소망정 북소리예요. 가서 쳤어요. 예. 어느 날 동생이 전화를 하더니 북을 쳤대 소망정에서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이 세상 모두를 위해 둥둥둥 둥둥둥 북소리 들린다. 곡성의 소망정 북소리 기차 타고 가고 싶네 곡성의 소망정으로. 저희 누나들 감사합니다. 요 앞에 우리 제 팬들 감사합니다. 집사람이 답답하다 한숨 쉬길래 무작정 곡성에 가서 가슴으로 북을 쳤지. 눈물이 흐르는구나. 둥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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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소리 들린다. 귓가에 소망정 북소리 기차 타고 가고 싶네 곡성의 소망정으로. 둥둥둥 둥둥둥 북소리 들린다. 곡성의 소망정 북소리 이루리라 나의 꿈을 곡성의 소망정에서 이루리라 나의 꿈을 곡성의 소망정에서. 소망정!
다시 한번 우리의 영원한 보약 같은 친구 진시몬 씨 박수 크게 한번 좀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야.